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시장의 호재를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호재남 인사드립니다. 자, 어제 업비트 상장한 이 옵티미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흔히 말하는 이 상장빔 기대하고 탑승을 하셨다가 이 예상과 달리 곧바로 내리꽂는 바람에 굉장히 많이들 물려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다시 한번 하락한 가격 회복하려는 이 시도 나와주고 있는데, 그래서인지 구독자 여러분들 이거 도대체 이 팔아야 하는 건지 말아야 하는 건지 고민이 정말 깊어지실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하락 추세가 지배적일 건지 아니면 상승 추세가 지배적일 것인지 이거에 대한 확신이 안 서기 때문이죠. 자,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기대했던 상장빔 없었기 때문에 이 시장의 실망감이 아직 해소가 되지 않아서 일시적으로 하락세 유지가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옵티미즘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약간의 하락 조정 끝난 이후로 굉장히 큰 고점 갱신 분명히 나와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상승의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옵티미즘의 진짜 가격 상승 아직 시작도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이 옵티미즘 현재 비밀리에 자체 메인넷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mainnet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실제로 작동하고 거래가 이뤄지는 이 블록체인 시스템을 mainnet이라고 합니다. 쉽게 비하면 이 mainnet이 있는 코인은 자가주택자, 이 mainnet이 없는 코인은 세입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실제로도 자체 mainnet이 없는 코인들은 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이 mainnet 기반의 코인들로부터 mainnet을 빌려다가 써야 하기 때문이죠. 그만큼 리스크를 주고 하는 거죠. mainnet이 없으면. 그렇기 때문에 mainnet 관련된 발표가 뜨거나 정식 출시가 완료가 되면은 해당 코인들의 가격은 항상 급등을 해왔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올해 이 베라체인이 이 mainnet 출시와 동시에 720%라는 엄청난 가격 급등을 보여줬었죠. 자, 쉽게 말해서 이때 mainnet 출시 일정만 여러분들이 미리 아셨다면 1,000만 원 가지고 7,200만 원까지도 땡기실 수 있었던 겁니다. 이거 말고도 정말 다양한 급등 사례들이 있는데 그건 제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mainnet 일정을 알고만 있다고 해서 모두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건 당연히 아닌데요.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 뉴스보 매매했던 사람들 전부 다 부자가 됐어야 하거든요. 이 mainnet 일정을 재단에서 사전에 미리미리 공지도 안 해줄 뿐더러 이 여러분들이 뉴스를 통해 접하셨을 땐 이미 mainnet 출시와 동시에 엄청난 속도로 가격이 올라가 버린 뒤입니다. 그리고 뒤늦게 탑승하면 재단에서 목표한 매도 가격 찍으면서 손쓸 수도 없는 속도로 가격을 미친듯이 떨군다는 거죠. 이런 정보의 불균형을 악용해서 이 재단이 개미털기를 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봐왔던 아무 이유 없이 급등했다가 아무 이유 없이 떡락했던 그 수많은 코인들 다 이런 케이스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부터 재단이 지갑을 불리는 바로 이 방식으로 여러분들도 똑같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오늘 영상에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코인 시장 초창기부터 여러 코인들의 mainnet 프로젝트에 개발자로 참여하면서요, 이 옵티미즘 재단에서 언제 mainnet을 출시할 건지 출시 일정과 함께 이 재단의 목표 매도 가격까지 전부 다 확보를 완료해둔 상태입니다. 이 mainnet 일정 따라서 매매 타점 잘 잡아가신다면 여러분들도 굉장히 큰 수익 분명히 가져갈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mainnet 일정 받아갈 수 있는 방법 제가 영상 뒷부분에 자세히 설명드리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메인넷 일정 공유에 앞서서 아직 이 메인넷 출시가 이 코인 상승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확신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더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 아르고 외에도 여기 보시면은 이 바빌론이라든지 그 다음에 에이프, 뭐 카이아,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시고 계시는 에이다, 솔라나, 폴카닷, 이 전부 자체 메인넷 출시를 전후로 엄청나게 급등하게 된 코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인넷 일정을 사전에 알고서 미리 매매 타점을 잘 잡아두셔야 한다라고 제가 앞에서 굉장히 강조를 드린 거예요. 하지만 이 매수 세력은요, 이러한 정보를 사전에 미리미리 알려주지를 않습니다. 왜냐? 개미들이 호재를 접하고서 같이 매집에 돌입하면요, 본인들이 가져갈 물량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가 사전에 유출되지 않게 철저하게 이 메인넷 출시 일정을 극비 정보로 취급을 하고 극소수의 재단 세력들 사이에서만 이러한 정보를 공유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꾸준히 저점에서 이 세력이 모든 매수를 마치면은 어떻게 하죠? 어느 날 갑자기 내일 메인넷 출시합니다 하면서 정보를 터뜨리면서 이 가격을 200%, 300% 미친 듯이 올려버리는 거예요. 심한 경우에는 출시 몇 시간 전에 갑자기 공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같은 일반인이 이거 대응할 수 있을까요? 절대 대응 못합니다. 가격 오르는 거 보고 뒤늦게 추세에 합류하면 그땐 이미 늦죠. 세력들은 이 자신의 수익률까지도 다 결정을 해놓기 때문에 원하는 수익률에 도달한다? 그럼 미련 없이 매집한 물량들을 다 팔아버립니다. 그러면 가격은 또 미친 듯이 떨어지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세력은 정확하게 이런 방법으로 돈을 벌어왔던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위험한 코인 시장에서 큰 돈 벌어갈 수 있을까요? 저 호재남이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화면 하단 배너에 제 전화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 메인넷 호재가 임박한 종목들의 가격 급등 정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2월에 이 베라체인의 업비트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 베라체인 역시 제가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중이던 이 메인넷 기반의 코인이었습니다. 1월 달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이 상장 전에 미리 매수 대기하실 수 있게 제가 급등 정보 전달 드렸고요. 전달받으신 분들은 모두 700% 이상 수익률 보고 전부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급등이 멀어지기 전에 미리 매수 타점대와 목표 매도 가격, 그리고 수익률까지 전부 잡아두고 들어갑니다. 이거는요, 세력의 매매 전략과 똑같은 패턴으로 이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세팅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똑같이 지정가 매매로 세팅해 주셔야 하는 점 정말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저도 번거롭게 이렇게 문자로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는 것보다 영상에서 시원하게 급등 정보 공개해드릴 수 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요. 그렇게 했다가 제 매수 타점만 가져가서 자기네들 영상에 써먹는 악의적인 유튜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심지어는 그걸로 금전 요구까지 하고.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문자로 개별적으로 타점 잡아드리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 거 따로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빠르게 보내주실수록 훨씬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 더욱더 많이 생기실 겁니다. 한번 저한테 문자로 이런 식으로 급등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제가 틀린 말 하는지 아닌지 직접 보셔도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이 이렇게 가격 올라가는 거 한번 보시면 제가 무슨 말 하는 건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물론 늦으면 늦을수록 손해보시는 건 맞습니다. 왜냐? 이미 아는 사람들은 저점에서 다 잡아놨을 테니까요.
지금 보시는 사진들은 실제로 저한테 이 메인넷 일정 공유 받으시고 매수 타점 잡으셨던 분들이 직접 저한테 보내주신 이 수익률 화면입니다. 이 적게는 150%에서 많게는 1000% 넘게도 재미 보시고 계신 분들이 상당수 계세요. 이 대부분 코인판이 돌아가는 이 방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고 무지성으로 매매하시거나 불법 리딩방에서 큰 손해 보시고 오신 분들이었는데, 이렇게 명확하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정보를 기반으로 매매 시작하시고 이렇게 큰 돈 벌어가시고 있는 모습 보고 있으면 제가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아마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따로 본인의 직업이 있고 일하는 시간 외의 시간을 투자해서 거래하시는 거겠죠. 그런 분들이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를 입수하고 그에 맞춰서 매매 전략 세우고 대응하고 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런 전략적인 부분은 전부 저 호재남이 담당해 드릴 테니까 구독자 여러분들은 편하게 수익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근데 호재남님은 왜 이런 걸 다 공짜로 알려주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여러 코인들의 이런 블록체인 개발에 참여를 하면서 매수 세력들이 이 메인넷 정보를 가지고 자기네들 지갑 불려먹는 방식을 알고 나서부터 개인적으로 좀 열이 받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야가 빠졌잖아요. 본인들은 그런 식으로 치고 빠지면서 개미 투자자들은 그 사이에서 계속 죽어나가고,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많은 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돈 벌어갔을 텐데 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개발자로 일하면서 쌓아놓은 저의 이런 인맥들과 여러 커뮤니티 정보를 종합을 해서 실시간으로 다양한 코인들의 이런 메인넷 개발 현황에 대해서 추적하고 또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사실 이 메인넷 이슈가요, 이 재단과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철저하게 극비로 관리가 되는 정보라서 솔직히 재수 없으면 재단 쪽에서 태클 걸고 이 영상이 내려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큰 돈 벌어보고 싶고 정말 인생 제대로 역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내려가기 전에 저 호재남에게 문자로 급등 정보 받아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메인넷 이벤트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